형 맨날 배제하는데 뭘 배제를 하네.
뭘 맨날 배제해. 나 배제 하나도 안 해. 올킬하고 올게.
파이팅.
못해, 올킬.
<laughs> 아니
그 전까지는 다 잘해. 하이브 터지고 나서가 어렵지.
그 다음 김성대 나가.
나 나갈 거야. 그냥 나갈
얼마나 잘하나 보자.
<laughs>
<laughs>
와, 씨.
성대 빨리 들어와라. 그럴 줄 알았다 김성대. 아유 성대야.
아, 너무 판단을. 아, 하이브, 하이브 너무 늦게 갔다.
어? 뭐 뭐 뭐 무슨 판단? 뭐? 하이브를 늦게 갔구나. 아이고 왜 왜 늦게 갔어? 늙어서? 어? 성대야 왜?
아, 원래 멀티 더 빨리 먹고 뛸 뻔했는데.
어우 그러니까 원래는 그러는데 그치?
아,
어 성대야.
뮤탈 너무 실.
뮤탈이 뭐라고 성대야? 민철이 지면은 테프전 한 번 또 볼 수 있네.
아니, 왜 이렇게 민철이 형까지,
아니, 나 지면은, 나 지면 이제 볼 필요가 없지, 형.
어?
아, 그냥 민철이 형까지 왜 지길 바래요?
아니 우리 대화 좀 해야지. 뭘 바로 가.
무슨 대화를 해?
뭘 어디 바로 도망갈라 그래 민철아. 아니 우리 좀 그 피드백을 서로 해야지. 그래야 다음 주에 이길 거 아니야.
아,
테프전 보면서.
아니, 이거 뭐하러 봐?
아이 피드백을 좀 받아야지 서로 서로.
그래, 그러면은, 나 막 혹시라도 지면은 한 경기 보자.
그래 그러자.
음.
혹시 지진 않을 거야 민철이가.
아, 나 이기는데, 혹시라도 지면은,
어. 에이 그럴 일 없긴 할 텐데.
민철이 형, 형 현제한테 지면은 현제가 올킬 성적 먹습니다.
그건 안 되지.
그러게, 그러게. 그건 안 되지.
내가 봤을 때.
그건 안 된다 민철아.
자, 한번 옵니다. 이 게임을 멀티에서 보면서 나가는.
민철아 숨기면 안 된다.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우리 민철이 화이팅!
아, 오케이.
화이팅!
아, 왜 이렇게 신났어?
뭐가 왜? 아직 안 졌으니까. 어,
아, 그런 거죠?
왜 그래?
아니,
갑자기 민철이 이겨주기 싫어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아, 아, 명훈이 형 때문에 진짜 이겨주기 싫다.
민철이 형,
왜?
민철이 형 그 발언 참게 해야 돼, 어차피.
명훈이 형 때문에 이겨, 이겨주기 싫다, 진짜.
왜 그래 민철아. 지면 현제 연습 도와준다. 성대랑 손잡고 현제 도와주러 간다.
아, 너 오늘 잠을 못 자가지고, 아,
또 뭐, 뭐, 뭐?
아,
피곤하네.
아니 잠을 뭐 몇 시간 못 자는데 뭐 세 시간 잤어 오늘? 아니잖아. 한 삼십 분 덜 잔 거잖아.
한, 한 시간 정도 덜 잤지.
아이씨 한 시간 가지고 이씨.
저거 벌써 끝났냐고요? 예, 저그 저희 두 명 다 그냥 일 승도 못하고 졌어요.
아니죠 아니죠. 우리 김민철벽이 남아있죠. 저거는 솔직히 민철이만 있으면 돼.
저 혼자 남았습니다. 하고 올게요.
어 화이팅!
이번 시즌에 민철이 형이 있었어야 되는데.
음.
파이팅!
현제 못 이겨.
현제한테 세잖아.
아니야 아니야, 얘 또 뻔하다? 그 에이에스엘 있어가지고 쇼부 칠 거야.
김민철 올킬
링쇼부 때릴걸? 링쇼부 아니면은 발업링하고 히드라 쇼부 때릴걸?
아,
그러고 또 분리해가지고 또 그 열심히 한 다음에 분리했는데 또 잘 비볐다. 경기력 도르.
둘이 팔 강이야? 대각 좋은데? 아, 근데 변현제처럼 원질러 찌르는 거 말고 원질럿을 오후에 이제 던져주면 할만한데 그거 말고 진짜 투질 삼땡이 가능하면 어떻게 이기지?
대박. 어. 그치? 나도 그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다니까?
그러니까 대놓고 해도 빡세던데?
제 방송국 가면 제 링크를 제가 올려놨거든요.
맞아.
분에게 방송국 가입자 두 개가
장윤철이 그 누구랑 했었지? 에이에스엘에서? 성대인가?
그리고 오늘 경기가
예?
그것도 너야?
되게
성대야? 너지? 아포칼립스 너지?
들어보셨겠습니다만 할 때마다 좀
아, 예.
아.
걱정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그, 그거, 그것도 그 투질러 미네랄 뒤에 들어가면은 까다롭지 않나? 내가 그래서 그거 하라고 했는데.
네, 어, 굉장히 치열할 것으로 예상을 미리 보는 거는 팔 강이죠.
그거는 안, 십이합이든 안 가더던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딱,
그러니까 본진 뒤에 들어가면은 저희지.
아, 본진 뒤는 무조건 지고 앞마당 뒤만 가도 못 이기겠던데.
어, 그러게 말이에요.
마당 뒤는 그럴 자리가 그렇게 세게 없네.
조용히 좋아요 누르고 재밌게 네, 여러분 또 이번 시즌 또 십 주간
아, 투질 원프로브 딱 그 숨겨놓으면은 거기 낑겨놓으면은.
아, 운이 형이 도와줬구나. 아, 운이 형 덕분에 이길 뻔했는데 내가 던졌네. 씨.
그리고 뭐 이렇게 함께하는 선물하기도 있고 그러니까
역시 우리 저그팀.
내가 장윤철 좀 말리게 해놨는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김민철 선수의 저그 굉장히 또 잘하는 선수잖아요.
십이 합하네?
네. 김민철 선수가 진짜 이게 아주 약간 그
나이스다. 대각이었는데 나이스.
와, 근데 십이합 하네?
사람을 좀 최대치로 따졌을 때 예. 저는 고점이 가장 높은 선수라고 생각을
십이합 어떻게 했지?
뭘 또 영승이야 임마.
하거든요. 네.
나 씨 어제도 프로리그 마지막에 이승하고 어?
또 같은 팀원 또 그런 것도 있죠. 예, 예, 예.
종초에 나 반타작은 치는데 임마.
정말 잘할 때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좀 잘하는 모습이라서 고점이 진짜 가장 높지 않을까라는
이러면은 좋은데? 대각에다가?
너 얘기 좀 해봐.
개인적인 예, 생각을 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고점이 그만큼 높은 만큼 약간 가운 그 중점과 <laughs> 뭔 얘기하려고.
음. 나 반반은 친다고.
저점도 오락가락 할 때가 있어요.
왜 맨날 질 때 와가지고 뭐라는데?
예.
어?
그래서 폼이 좋을 때와 좀 간극이 좀 있는.
어제 저저 한 판이잖아?
예.
이승 이패라고 임마.
근데 무서울 때는 정말 무서운 선수죠.
황병영 이기고.
그러니까 김성대 선수와는 조금 느낌이 다른 간극이에요. 그게. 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게 아니라 또
와 맞상대
뭐 말을
영승이냐고 했잖아.
맞승하고 있는 김민철 선수의 드론.
그게 어떻게 순수 궁금증이야.
근데 묵사발 요새 방송하나?
그리고 오늘 저그 김성대, 김명운 선수는 야.
사발이 형 뭐해 진짜?
헛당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캐논 러쉬를 한다는 페이크를 준 거죠. 네. 그리고 뒤에 소리가 나오게 했습니다.
아, 내 말이 나가는 거 너무 아쉽다.
드론만 주고 있습니다.
딱 봐도 이거 선게이트 타이밍이었는데.
어, 어제 캐논 러쉬 할 생각이 없잖아요.
아, 그리고 너무 늦게 나오지 않았어?
본진에 포즈가 없어요. 네.
아, 그러니까 너무 늦지 않아, 토스?
게이트웨이만 그렇죠. 건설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게 그니까
이렇게 취소하고
잡, 잡아버려!
그 오자마자 바로 지은 거잖아.
나왔던 드론은 다시
포지를 지은 것도 아니고.
뭐 자원으로 따지자고 하면 저 세 개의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그니까 그 십이합 한 걸 못 봤잖아.
드론이 미네랄 캤을 때 삼팔 이십사씩 한 서너 번은 캤겠죠.
그러면은 포지를 지어놓지 않았겠지. 뭔 말인지 알지?
어, pylon 취소한 건데. 네.
아, 그거 뭔 말인지 아는데 포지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자, 일단 zealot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에이, 선계 타이밍인데.
시작하자마자 계속 투닥거리고 있습니다. 여섯 시 hatchery가 안 꽂혀 있는 거는 조금
인정? 인정?
그러면 본인이었으면 안 나왔다?
어, 짜증 날 것 같네요. 이거는 지금 그렇다고 하면은 미네랄
어, 난 안 속았어.
근데 나도 안 나왔어.
멀티를 펴야 되는 상황이라서요.
그치?
애초에 너무 못했어.
저거가 일단 투의 가스는 빠른 편이고요.
딱 한 마리 더 나왔어, 한 마리.
자, zealot과 probe가 같이 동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미네랄 멀티 쪽에다가 hatchery를 지어주면 thank you라는 마인드로 zealot은 여섯 시 미네랄 뒤에 껴놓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나는 한 마리 그거 그냥 여섯 시에 가서 hatchery 지었어. 아예 보지도 않고.
네.
야, 여섯 시 쪽 언덕 잡았어요.
또 김민철식 불리하게 하기 나왔다.
위에 떡하니 버티고 있는 zealot, two zealot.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아니 근데 그 어쩔 수 없다니.
어쩔 수 없이 아홉 시에 가서 hatchery를 짓는 김민철 선수죠. 자, 선발 찍었고요.
그럼 어떻게 왜 처리를 어디다 박아?
선발업.
여섯 시 박았어야 되는데 박으려다가 probe 질러 났는데 어떡해.
예. 참 초반부터 뭔가 강요를 많이 하네요.
아니 그니까 캐논러시 페이크 당해가지고 돈이 없어서 못 지은 거잖아 성대야.
자, 아홉 시 hatchery 지어주면서 지금 저글링을 지금 저글링의 발업을 지금 찍었거든요.
아, 그거 하나 때문에?
그래, 그게 큰데.
그래서 지금 probe 갖다가 계속 추가 이제 십팔에서 over 찍고 추가 오버에서 뭐가 나오느냐가
음. 인정?
뭐지?
지금 일단은 변현제 선수의 가장 궁금한 점이에요.
포지 가야지.
그래서 probe 갖다가
예.
포지 가고 앞에 코어 박지.
계속 정면에서 압박으로, 압박 액션을 하면서
그러면은 김민철 이거 그 꼭지
빨라지냐 빨라지냐 빨라지냐.
예, 뭐가 나오는지 지금 보려고 하는
돌아가지고 어 성운 코어다
저글링 꽤
건데
개빡치네 이러고
돼요.
지금 여기서 십팔에서 이십, 이십일, 이십이 여기서 뭐가 찍혔는지가 중요한 거죠.
에스제트 딱 누르잖아? 그때 코어, 아니 그때 캐논 짓는 거야.
저글링이죠.
아, 어제 내 게임 사이즈네.
이러면
와.
그냥 저글링이네.
올인입니다. 이거 지금 두 개.
봐봐 맞지? 얘 무조건 링쇼모 때린다니까?
우와.
에이에스엘 있어가지고.
저글링 추가 생산.
아니, 에이셀
다 달려요.
내 말 맞지?
아직은 speed up이
이제 이거 투질로 빼놔가지고 이게
다 달려요.
여기 뭐,
저그 입장에서 좀 하고 싶긴
저거
뭐 없네?
해.
배터리인가? 저 배터리인가요?
나도 어제 저러다 졌는데.
뭐 없네?
프로토스 저 배터리인가요?
어제, 어제 너
코어?
코어!
누구랑, 누구랑 했지?
자, 이러면은 캐논을 빨리 짓고,
어, 내가 죽일만 한데?
아 그거? 아.
아, 근데 이거 일단은 좀 봐야 되긴 한데 저글링 숫자가 진짜
캐논을 지어요?
어!
많아서요.
끝났다.
예, 캐논 지을 준비가 지금 안 돼 있...
아 이거 빨리 빨리 뛰어봐.
이거 김민철 선수 이거 상대할
끝났어, 방금.
이거 대충 맞고 빨리
필요가 있나요?
그 다,
어어어 어, 근데 요거는 이제 빨리 빨리 잡을 수 있는
가서 캐논, 캐논 저기 한시 쪽이 중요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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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포지션이라서.
오, 변현제 선수 막, 일단은 캐논 뒤쪽에,
아 막혔는데?
근데 끝낼만 할 것 같은데.
뒤쪽에, 뒤쪽.
아니야 아니야.
쉽지 않습니다. 이거 막아내기 쉽지 않아요.
어! 들어가지잖아! 아이씨.
왼쪽 채웠고, 자,
아
근데 아니, 게이트
게이트는
아니 이거
빨리 깨고 하면.
깨졌고요.
막혀. 이러면 막히지 않아?
저글링들 다 집결, 집결.
아니, 게이트를 빨리 깨봐.
링이 빨리 후속이 더 뛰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게이트가 깨졌을 때 캐논이 완성이 안 돼 있어. 포지라도 지어야 돼. 포지라도 좁혀야 됩니다. 포지.
자, 그래서 probe 대기!
운영해야 되는, 아니, 뭐 후속이 왜 안 뛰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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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우포지.
예?
그러니까
아니, 왜 후속이 안 뛰었어?
우포지죠, 우포지. 오른쪽 포지.
왜 얘?
순간적으로 지어주면서
아, 근데 이러고 운영하겠네.
캐논 완성.
야,
캐논 완성. 누가 철벽이야?
아니
야하.
누가? 누가 철?
후속이 투지를 그거 그냥
<gasps>
아, 변현제 선수가 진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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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대충 냅두고 빨리 뛰어야 되지 않아?
누가 철벽?
그러니까 방금은 근데 그냥 무시하고 뛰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변현제가 철벽이죠.
그치.
본진에 이제 다
<laughs> 와, 진짜 잘한다 이런 거.
어, 본진에서 드론 껴가지고 대충 막으면서 그런 식으로 했어야지.
그러니까 되게 시큰둥하게 툭툭 이렇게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맨날 이런다니까 김민철은.
아, 진짜 최고네요. 아니 뭔가 이걸 어떻게 막아?
아, 그 목소리 톤은 무슨 개포스 같아가지고.
라고 보이는데 그냥 쉽게 막으니까 이게 참 할 말이 없어요.
씨발, 아 진짜 짜증난다 김민철.
툭툭툭 다 했어? 뭐 이런 느낌.
아니 게임 터졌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쏟아 부은 게 얼만데요.
예, 이러고 지금 앞가스 안 파죠. 사실 corsair를 보면서요.
아유,
이거 그냥 사 게이트 발업 zealot 박으면은
그런 한 마리 논다.
에스제트 띡 하고 또 통하면은 또 잘하는 척.
저그가 거기서부터 hydra를 짜내도 힘들어요.
네.
이거 앞가스 안 파고 그냥 사 게이트 박는 게 제일 그림 이뻐 보이거든요.
아, 많은 분들이 주문해주고 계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봐봐, 결국에는 또 경기력만 보면은 내가 일 등이라니까?
많이 참여 좀 부탁드리겠어요. 자, 어, 히드라덴.
내가 제일 잘했는데 욕은 내가 제일 많이
히드라덴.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죠.
먹어.
그러니까.
근데 저글링을 이미 두 부대 이상 찍었습니다.
예.
이미 찍었어요.
맞잖아 성대야.
이미.
뭘 욕을 많이 먹고.
그 다음에 Corsair.
너네가 욕 얼마나 했어?
경계에서 아군 그리고 앞가스 가면서 중후반까지도 그냥 보내요.
욕했어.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상황 있으면 이기는 거니까 이제 이기는 거지.
주문은 저기 그 쇼라 피디님께 여쭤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그 상황도 못 만드는 지금 이 김민철이 더 잘했다는 거야?
거기 통해서 들어가셔야지만이
성대야?
그건 아니지.
종족 최강전
김민철은 못했지.
아니잖아.
구입하실 수 있어요.
야, 진짜 이거 너무
우와.
아유.
너무 괴로운 상황입니다. 저그 입장에서는요. 지금부터는 토스가 좀 실수해주기를, zealot을 무리해서 박아주기를, corsair를 잃어주기를 바라면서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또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이게 또 너무 뻔한 링쇼브는 안 통한다 이거야. 어?
음, 그건 네 생각이고 뭐 이럴 것 같은 느낌.
예. 상대에게 실수를 계속 유도하면서 또 정면에는 two photo까지 박혀있잖아요.
딱 probe를 따면서 어?
애초에.
여섯 시 투질러 거기에 그쪽에 링을 보여주면은 추가 삼질이 나오잖아.
네. 안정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포지도 안쪽에 있기 때문에
딱 그런 식으로 머리를 써야지.
근데 어제 나 어제 나보단 어제
hydralisk의 체제 위험도 없고요.
그러네요.
나보단 할만하다.
자, 일단 히드라가 나오고는 있습니다.
어제 너 얼마나 불리했는데?
빨리 막혀가지고.
보죠.
어? 아
링쇼브 치다
일단은 여기서
저는
막힌 거야?
그나마 변수라고 치면, 아 근데 lair를 확인을 하러 가네요.
네, 저도 아, 저도 이제 삼질러 빼는 거 봐가지고
음,
저 lair 봐야죠.
저는
다 봤네요.
아, 꼭지 돌았구나.
여기.
여기까지 보면 너무 편하죠, 사실.
그러게요. 변, 변현제 선수가 빙그레 미소를
그럴만하지.
음.
지을 것 같은.
정면에 포토도 안 늘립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오늘 all kill은 변현제 선수만 가능합니다.
오.
근데 그럴 거예요. 똑같은
이거 이기면 테란 두 명
둘만
판단인데 나는
잡는.
남았어요. <laughs>
쓰레기 어제
와,
테란
진짜
잠깐만.
둘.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일단 분위기 좋거든요, 이 게임은.
개쓰레기 됐거든요. 똑같은 판단인데 민철이 형은 할만했다 이럴 거예요.
뭐 스타크래프트란 게임이 역전이 자주 나오는 종목이긴
똑같이 투질 보고 링쇼브 치는 거죠.
근데 투질 보고 링쇼브는 도박이긴
하지만 네. 일단 분위기는
저는 삼질 보고
해.
진짜 변현제 선수.
형, 저는 삼질 보고 쳤어요.
오,
이걸 하나
삼질은 인정.
좋죠, 좋죠.
그렇죠.
잡아보고요.
솔직히 삼질 보면 인정하잖아요.
제가 상대 살짝 화나게 해서 살짝 건드려 놓고 진짜 무심한 척 올인만.
그지 그지. 좀 꼴리잖아요. 저는 그리고 해철도 진짜 빨리 바뀌었거든.
야, 셋이 오버도 들킵니다. 들킵니다.
오늘
라바도 많아.
삼에
김택용 선수는 경기도 안 했어요.
맞네요. 네.
그러니까 오늘 예, 일 등 선수들에게 한우를 보내드립니다.
우승의 주역
한우 두 뿔.
그 삼질 무시하고 달린 거야?
여러분들 많은 구매 그리고
음.
근데 막혔어?
선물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물은 편하게 그냥 받는 사람 이름 뭐 김철민 아니면 임진묵 이렇게 하면 쇼라 피디님이 다 알아서 쪽지로 물어보고 하실 겁니다.
아 근데 이게 뚫을만 했는데 장윤철 그 프로모션이 좀 좋긴 하더라고. 내가 봤을 때 다른 토스는 좀 뚫렸을 것 같아.
다른 토스 누구?
인구수가 벌써 이십, 삼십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
아이고,
삼, 야, 진짜 삼십 가까이.
팔십일 대 오십이. 거의 삼십, 거의 삼십이네.
예.
근데 이렇게 나 민철이 형 또 역전할 것 같아.
아홉 시로 오는데 히드라를 하는데 sunken을 박아야 됩니다.
역전 못해.
이게 참 히드라 쓸 때 sunken을 박는다는 거 자체가
아, 현재가 좀 꼬라박는 스타일이라 또 박아주나?
이거 박지.
프로 단계의 게임에서는 얼마나 아까운지 이게 눈물을 흘리면서 박는
공발질이면 박던데 현재?
아, 근데 이거 박아주면 thank you지.
거거든요. 예.
아니야 아니야.
도재욱 선수
뭐 아니야?
드론 막 못 비비는 거 봐봐.
실어 맛있게 드시고요.
다 꼬는 거, 다, 다 꼬는 거 아니면
자, 왔습니다.
기회예요.
thank you지.
기회예요.
아, 다코
아니야 아니야.
기회, 네.
아니야.
뒤에 히드라.
다크오잖아.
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기회죠. 자, overlord가 딱
현재 오버 안 뽑았을걸?
어떻게?
나와주면서 만약에 이 zealot을 다
오버는 뽑았지.
안 뽑았지.
받아먹는다고 하면
이거 지금
자, 저기서 overlord가 딱 싸움.
overlord가 딱
급해가지고 히드라 뽑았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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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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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g.
나와주면서 딱 나와. 딱 안 나오나 딱.
아, 꾀!
아.
꾀! 났어요.
이러면 lair가 방금 완성된 겁니다.
아유 김민철 진짜.
오버 속업이 얼마나 됐겠습니까?
아유 얘는
꾀!
여기는 입고 하죠.
백팔십만 원 드립이랑 좀 다르긴 하네.
진짜 이게 잔인해요. 변현제 선수 한 거 보면은
이래놓고 뭐? 아, 내 all kill이 없어져?
아우, 악동 진짜.
all kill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잔인해요
일 킬도 못하면서.
아, 잘하는 거잖아요.
진짜.
잘하는 거 저게. 네? 꾀!
야, 김민철 선수를
아니 근데 대각 십이합 성공하고 지는 건 조금 아쉽다.
어허, 여기서 또 overlord 먹방하고 있네.
인정?
아, 나.
이게 이게 변현제지.
막말로 빌드 싸움
에, 이게
와, 어.
제일 갈렸네.
곱게 안 이겨.
대각 십이합에다가
그쵸.
<laughs>
이 게이트에다가 어?
진짜.
아, 이 그쵸. egg, egg를 꽥 시키는 그 마음이.
이거는 해철이 점사하는 게 좋잖아.
칼질을 몇 번을 하는 겁니까?
꽤. <laughs>
그러면서도 hatchery 딜은 꾸준하게 해서 hatchery를 깨요 또.
시타들에 울려 퍼지는 에그 비명 소리.
이러고 또 에그 나눠 때리면 에그 안 나옵니다.
나가라 민철아.
야, 씹고 듣고 맛보고 즐기고.
아이고 언제까지 털리냐.
불쌍해.
아이고.
근데 민철 근데 링쇼브는 은근
지지가 지금 나와도 아니잖아요.
저그 전멸.
죽일만 했는데 왜 추가타가 안 뛰었지?
네.
그니까
김성대,
말이
와, 진짜
김명운, 김민철이.
안 되는데 저 뒤에 거 투질 잡느라 링 한 한 부대 버린 것 같은데 방금 보니까 양이.
진짜 변현제스럽게 하네요. 어, 너무 변현제네요 이거는.
에.
원래 변현제였으면 사만 패시브가 있잖아요.
좀 후속을 빨리 달리면서 어?
그랬어. 이 선수였으면 육 다크, 팔 다크까지 나왔을 거예요.
게이트 빨리 깨고 그런 식으로 했어야 되지 않나?
명경기의 피해자가 뒤 막 한 이십 분쯤 가서
네.
그러니까 바로 달렸으면 나는
지는 경우도 꽤 있었잖아요.
근데 진짜로 진짜 원래 변현제였으면 진짜 육 다크, 팔 다크 나왔습니다.
몰랐을 것 같은데.
이 정도 유리함 감지했으면.
저거 원래 포즈 찍는 것보다 링 들어가는 게 더 빠르잖아요.
이제 모른다 또 이제.
근데 지금 보시면은
아.
캐논보다?
투 다크에서 또 템 나오죠.
아, 아, 그 포지 다시 짓는 거?
링이. 어.
이기고 싶다는 거예요.
포지가 빠르지 않나?
High Templar 지금 셋, 넷이네, 넷.
그래요?
어.
High Templar 넷.
네.
링이 더 빠르던데.
자, 딱딱 긁어 모아서 히드라를 쏟아 붓고
그러니까 드론으로 할 때는 포지가 빠른데 링으로 할 때는 드론 링이 빠르던데.
아니야.
있는데요. 삼, 일.
독자만 하긴 하는데 질러 다 줘도 이게 인구수가.
또 어디가
네, 정면 스톰, 정면 스톰.
스톰 돼 있잖아.
떨어질 듯한.
스톱 안 했네.
아직 안 되네. 일부러 안 쓰는 것 같아요.
질러 버린 거 보니까 실수했네.
일부러. 네.
손, 손 드나? High Templar.
그래도 안 떼서 문제지.
저 그냥 투악한 만들어도 졌어?
mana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지!
아니 꼴등.
지!
변현제 이 킬.
아, 맵과 상대 종족을 골라
쏘리.
쏘리?
삼 위를 했고 이제 테란과 토스가
쏘리, 민철아?
쏘, 쏘리.
두 명, 두 명 남은 상태로
쏘리?
쏘, 쏘리, 쏘리.
네, 승리
와,
경기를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맞아, 민철아?
지금 테란과 토스의 이 대 이 대결.
그냥 링쇼부 딸깍 하고 오는 게 맞아?
vs
김지성, 조기석.
쏘리.
이 대 이 한판 이 선.
쏘리? 아니, 우리한테 그렇게 뭐라 하고, 어?
높이 높이 상금이 없긴 했나 보네 이게.
대결 되느냐?
좀 힘이 많이 빠졌나?
세로 조기석.
조기석, 조기석 선수의
어차피 올킬 못하니까?
아니,
토스전.
네.
어?
아우, 올라졌죠.
어떻게 상금이 없어져가지고.
네.
어, 그래서 뭐 이십오만 원에 한우는 그냥 갖다 버린 거야?
우리 올라더
허득 득도.
응, 응, 응.
에이, 링쇼부 통하면은 먹고 아니면은 말고.
이 선수가 기본기 자체가 많이 올라와서 네.
이렇게?
그게 이제 쳐주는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아, 근데 질러 무시하고 링 뛰었으면 끝낼만 하지 않았나? 그치?
그러니까 왜 안 뛰었어?
예. 근데 이제 유리하게 가니까 자기가 하나 갖춰지는 느낌인 거죠.
그걸 왜 안 뛰었을까? 쏘리.
네.
움직임 자체가 워낙 조, 좋은 테란입니다. 변현제가 아니
하하, 참네.
자,
너도 늙었어, 민철아.
쏘, 쏘리.
많은 참여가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늙어서 링어리는 한 거잖아.
아니, 할 거면 제대로 하던지.
종족최강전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가 에서 어, 한우와
아, 근데 그 뛰었으면 진짜 끝난 건데. 아, 씨.
잘합니다.
성대가 테란이었으면 안 참고 바로 치즈 갈겼을 텐데.
이거는 잘합니다. 이게 지금 투실 투드랍이잖아요.
나였으면 이제 한 부대는 긁었지.
이십이에서 이제 이십일 다시 이십육에서
그치.
이 새끼 뭐 컨트롤 믿고 맨날 생랭만 하는데 나였으면 죽였지 내가 테란이면.
인구수에서 막히면서 이십이에서 딱 이드라 찍히면 무조건 사각하잖아요.
성대는 안 참지.
그러면서 지금 넥서스가
이걸
생더블이야?
넥서스가 다 쉬고 있어요.
어떻게 왜 못 죽여?
어, 생더블.
그러니까 불이 꺼져 있는 빌드예요. 한동안 이십, 이십이부터 십팔부터. 그렇기 때문에 토스도 좀 가난한 빌드입니다.
네.
그래서 vulture가 뛰죠. probe 두세 개만 잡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변현제도 빼는 거예요. 미련 없이.
일제히 위로 빠집니다.
예.
자, 킬
근데 기적이 안 막으면 개 털리겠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투질럿이 달렸다는 거.
아니지, 아니지. vulture 나오지.
오원이요? 개, 개 털렸는데.
뛰었다라는 거.
어, vulture 안
아니 이게
요게
찍었는데?
아니
문제입니다.
vulture 왜 안 찍지?
이게 아니 애드온 이게 달렸어.
이거 vulture컨 피지컬 여기다 많이 쓰면은 저 투질 이걸
이 킬.
vulture가 왜 안, 안 찍혔지?
못 막고요. 그리고 드라도 바로 달려요.
vulture를 안 찍는데?
변현제는.
뭐야?
바로 다 멀텐 유도 했으니까 이미
끝났는데?
끝났네?
정면 쪽에서 드라가 바로 달리면
와요. 와요.
아, 씨발, 안 돼.
저 원질럿으로 벙커를 계속 못 짓게 강요만 하는 선에서
올킬 상관 막아봐.
왜 이 all kill 상금이야?
피해를 주고 있으면요. 저 투드라가 왔을 때가 문제인 거죠.
끝났는데?
아, 그 계획대로 실현해 나가고 있는
아, 내가 이재호만 이겼어도 all kill이었는데.
그냥 끝났는데?
아,
나 오늘 경기력
아,
변현제 터졌어요.
좋았는데.
터졌어요.
다크 오리진만 있었어도, 씨.
네, 투드라네. 투드라. 투드라.
터졌습니다.
투드라.
다크 오리진이었어도 너 링쇼보 때리다가 막혔어.
이게 막아도요. 사실 이렇게 막으면은 그러니까 시, 치즈러시를 할 수 있는 최고의 조건이었어요.
이게 뭐야?
사실 방금.
아, 내 생넥 희대의
네, 네, 네. 안 했어.
근데 변현제 때 하기 무섭다니까요.
사기 빌드다 진짜.
맞아.
네.
워낙 잘 막으니까 이게 진짜 가불기예요.
아니 근데 희대의 사기 빌드인 게 치즈러시 와서 막 컨트롤로 막으면 <laughs> 이기고 안 가면 불리하고 심지어 역으로 찌르고 안 가면
치즈를 제일 잘 막으니까 하기도 그래. 그렇다고 따라가자니 조금 실수하면 게임 터져.
그러니까
이거 맞아요?
어.
저그는 팔 barrack 막을 때 막아도 불리하잖아.
사드라.
이거
그러니까 그런 게 없어.
그치.
밀어넣으면서도 할 수, 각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생각을 해봤거든 내가.
저 드라 한 개 밀어넣으면서 각볼 수 있죠.
생넥을 했는데 만약에 대각이잖아.
마인치 예.
그럼 치즈러시를 안 당해. 근데 저그는 팔 barrack을 대각 팔 barrack을 당해도
기다리네요. 조절했습니다.
탱크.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진짜
불리하잖아.
그래.
그치.
이게.
탱크 퉁.
아니 심지어 그게 아니고 우리는 팔 barrack을 안 당해도
벌써 사업이 돼 있나요?
삼 kill dragoon 코어는 멈추고 있습니다.
그냥 반반 운영인데
그리고 robotics facility
맞지?
사업이 돼 있나요?
여기는 생넥 했는데 대각 쳐- 대각 갔는데
드라 택견.
저걸 보면 아, 사업 안 돼 있네요.
대각이면 게임이 칠 대 삼인 게 이게 맞아?
어.
안 한 거죠, 지금 애초에.
아니, 아니지 아니지.
코어는 안 돌아가고 있어요.
이거는
자,
터져 있네요.
문제가 있지.
근데 드라가 더 옵니다.
자, 노사 오드라? 이거 조금 사고 내려고.
요새 진짜 푸사기라니까?
근데 마인을 세, 지금 세 개를 심었거든요.
네. 원질이 있는 게 아니면 좀 부담스럽죠, 사실.
네, 원질 뭐 집어도 그냥
그럼 맵이라도 좀 그 아까 민철이가 당한 그 캐논 러시 자리 이런 거 없애줘야 되는데.
예, 사업, 그쵸, 사업 이제 돌리고 있고요.
퉁.
조기석 선수도 아는 거예요.
그건 맞아. 캐논러시 진짜 없애야 돼 이제.
지금 사업이 안 돼 있다는 걸.
그러니까 없애야 돼.
자, 들어와 들어와.
이번에 명운이 형 진짜 빨리 이전에 이번엔 소리 내.
나 머리 나옵니다. 머리 나옵니다. 머리 나와요.
소리 이거 안
마인에서.
네, 좌우로 빼고 열두 시에서 한번 브레이크 또 걸어주려고
내면 안 돼 이제 다음 시즌.
난 소리 낸 적 없는데 왜 그래?
하고.
네, 자, 저쪽에 마인 심어놓고 일단은 삼드라와 상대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번에는 내달라고.
성대 네가 해줘.
모습입니다.
진짜 게임 재밌게 해요, 이 선수.
나는 이 힘이 없어.
아,
즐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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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요.
아니야, 너 영향력 세.
아니야.
아기자기하게 하죠.
네, 확실히 변현제만의 그 섬세함이 있어요.
국회의원도 이게 첫 번째는 의미가 없어 이게 몇 번 이렇게 한 사람들이
도재욱은 굵은 뭉직함.
아, 짱난다.
그렇죠.
형이 진짜 힘을 내줘야 돼.
그래도 조기석 선수가 그 와중에 그래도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맵이 너무
네,
거의 터지다시피
빡세다.
이었으면 끝난 건데.
느낌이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어찌됐건 간에 추가적인 피해는 더 이상
뛰지 그랬어.
그러게, 그거 왜 안 쪘지?
보지 않으면서
그랬습니다.
응, 링쇼브 때리는 법을
예, 예,
command도 가동 중이고요.
모르더라.
게임을 어찌됐건 간에 좀 따라가고는 있는데 지금 서플 막히는 게
싹 다 달리고
아,
좀 아파요. 테란 사십사에서 지금 계속 막히고 있거든요.
그거는 그냥 본진에서 대충 그 사링이랑 이런 걸로 막아야지.
자, robotic support bay까지
그니까.
오버도 십팔 오버 뚫려
올라갔습니다.
이제
있었잖아.
변현제.
그러니까.
드론 잠깐만 그냥 그 손 안
여기 상황 보고 있고
안 보입니다.
대면은 싹 다 마당으로 보내버리고 링 기다렸다가 막으면 되는 건데 민철아.
넥서스가 있던 없던 안 보여요. 아, 근데 dragoon을 저렇게 전진 배치했다는 것 자체가 예, 기분이 너무
근데 그냥 이길 건데, 씨.
링쇼브 안 때려봤어?
좋아요. 자체가.
때려봤잖아.
이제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조기석 선수가 과제를 받았습니다.
아,
아이고 셔틀.
너 때문에 지금 이게 뭐야 민철아.
으, 이 뒤에 올 것들이
나 때문이야?
오, 지금
무서운데요.
그럼요.
템프만 계속 봐야 되잖아.
그것도 야, 달인이잖아요. 달인.
네.
이 경기만 보고 이제 접어야지.
변현제.
터렛 지어 가면서 그냥 무난하게 예, 중반으로 넘기려고 지금 플레이하고 준비하고 있는 변현제 선수인데요.
성대가 아니다. 성대는 잘못 없다.
네.
조기석 선수가 지금 터렛을 박으면서 armory를 지었잖아요.
성대는 그냥 그냥 졌으니까 너 뭐 어쩔 수 없어 성대야.
네. 이거는
괜찮아.
아, 난이도로 치면요.
아. <laughs>
음, 테란이
캐리가 하러 가라 성대야.
근데
지금부터
네.
제일 큰 문제는 내 형이
빙의를 해야 됩니다.
야, 누구 빙의?
어? 스타의 신으로.
유리한 게임 져가지고
아, 시신.
예, 스타의 신으로 빙의를 해야 되는 입장인 거고.
거기서부터 사실 우리가 기세가 꺾인 게 문제지.
예.
그래, 내 잘못이긴 하다.
프로토스는 굵직굵직한 실수만 안 하면 이 사이즈를 계속 벌려나갈 수 있어요.
난 뒤에 너네가 이렇게까지 못할 줄 몰랐지. 역시나 경기력은 내가 제일 낫더라.
자, 기록사님 백 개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왜 계속 형 경기력 드립 치는 거야?
진무기 형님 사랑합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형 다 이기고 그 개 못해서 쳐놓고.
감사합니다. 자, 스타의 신.
개못한 게 아니라 난 중반까지 잘했는데?
근데 근데 경기력이 뭐가 좋았어?
이야.
형이 그냥 못해서
아 그러니까 아니 여러분
할만해요. 왜냐면
졌는데.
도대체
조기석 선수가 요새 폼이
그만 아까 봤잖아.
어디서 경기력 드립이 나오는 거야?
아, 난
이해가
오 대 오 대 오 대 오.
팔 배럭 위기 잘 막았지, vulture 위기 잘 막았지, 레이스 잘
자자자자자. 오버 안 와요. 빠네요. 이거 너무 빠네.
아니 그런
막았지, 맘에 잘 막았지.
변현제
그
아니 그런
선수가 일단 대응은
dropship에서 한번 삐끗한 거야.
아니 그런
되게 좋아요. 대비도 좋고요.
마인 심어졌고 터렛.
결과론적으로 이게 dropship 뽀록십도 두 개, 네 개 dropship도 아니고 dropship 한 대, dropship 한 대 그
어, 어, 지금 죽었네. 오이, 오이,
대응이 너무 좋죠.
타이밍에 게임 터진 사람이 어디 있어 막말로 요새.
오이. 예. 호호. <laughs>
근데 난 진짜 거의 사 dropship 온 줄 알았어.
그러면서 세시 넥서스가 빠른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 dropship에 터졌으면
예, 예, 예.
어찌됐건 간에.
내가 저 같은 저그유저로서 이게 그 감정을 이해라도 하지.
예. 넥서스가 빠른 편은 아니어서 자원적으로 탄력받는 상태는 아니에요.
약간 공감이라도 하지.
one dropship에 two marine 내리고 사 마린 내리고 그거에 갑자기
자, 내성이 생겼는지 휘둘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망, 마탱이
분량까지
그게, 그게 근데
갔다니까?
하고 있어요.
더 문제는 뭔지 알아?
음.
다음에 올 거, 다음에 올 장소 다 미리 대비하고 있습니다.
공업이랑 방업이랑 같았다는 거야. dropship 한 개 떨어지면 그냥 링히드라로 먹으면 됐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조, 조기석 선수가 지금
이게 문제야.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 투럴 그 two marine 막으려고 그 칠럴컨가가 와가지고 수비하고 있는 게 웃겼다니까?
타이밍적으로 예, 가닥을 잡기에는 사실 좀 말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히드라 숙성도 돼 있었네.
그만큼 예, 상황 자체가 어, 녹록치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starport를 올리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좀 느껴지는데 한 사 팩, 오 팩에서 starport 판단을 할지도 좀 봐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칠럴커로 막아. 앞으로 나도 그렇게 해야겠다. 배웠다 형.
아 마린 하나당 lurker 하나로 막는 거구나.
예. 지금 게임 보시면은 다섯 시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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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니 그 음.
그러니까 미리미리.
헤어, 헤어질까 우리 그냥?
예. 열악한 환경 속에서 최선이에요.
<laughs>
자, 아직은
아, 어지럽네.
아 이거 올킬 못해야 되는데.
스타의 신인까지는 아직은 아니고요.
아 진짜
그 변현제 선수가 조금 실수를 해줘야 돼요.
막아라.
스타가 원래 서로 조금 이제 티키타카를 해야
조기구이는 못 막아.
예.
근데 지성이가 지성이가 이거 아 근데 지성이 생각하면 블리츠 해야
아 근데 김지성도 못 막을 것 같은데 게임 안 해가지고.
오, 엔베가
되는 거야?
아니야, 김지성이 모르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 더, 더 남았어 맵.
살릴 수 있으면 최대한 살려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시타델 고르면 되네.
못 살릴 것 같아요.
아니 시작을 했잖아 형이.
했잖아. 아포 아포 남았잖아.
살려두지 않겠다. 어?
아포 했잖아.
아니 아포도 했어. 아니 그러니까 일곱 개 다 했잖아
했어? 레트로
그냥 무한으로
그러면.
남았잖아.
아 아니구나.
포위하면 때릴 수 있거든요.
아, 레트로 하고
아.
아니 왜
있잖아.
레트로 하고 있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진짜.
Dragoon
나.
그럼
아 이게
살고자 몸을 숨기고 있는
블리츠네.
저그들이
엔베.
블리츠 맞네.
저그들이 요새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냥
아, 블리츠
모르고
노망
블리츠 남았네.
캐논이
그냥 노망 들었네.
다섯 시 십오까지
예.
레트로 게임하고 있는데 레트로 드립이야.
해놓으면 다섯 시에 넥서스 하나 그래도 지어져 있어야 토스 입장에서 든든하거든요.
민철이 형은 자기가 스타 때려놓고 스타 드립 치고.
예.
아니 성대야.
자, 그러면서 조기석 선수가 지금 여기서
아 그럴 수도 있지.
여기
왜 그래.
starport를 올리는지 봐야죠.
아.
아니
starport 위치.
이건 해야 돼요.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 나이 들었잖아,
어쩔 수 없어요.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우리. 서로 나이 들어가는 처지에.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가서요.
나이 들었어도 성대야 너보다는 우리가 잘했어.
상대가 셔틀을 좀 받게끔 약간
음.
아니 오늘은 근데 민철이 형이 나보다 못했지.
빈틈을 살짝 내주면서 낚시 플레이, 낚아먹는 플레이가 좀 필요해요.
아, 내가 못한 건 없지. 근데 나는 그 불리한 상황에서 열심히
민철이는
변현제 선수는
한 거고.
그래. 민철이는 링쇼 막히고 그래도 좀 비빌만 했는데 성대야 너는 어제 스카웃 관광 당했다며.
역전을 안 당하기 위해서는 굳이 지금 막 강하게 견제를 마인 입장에서 할 필요도 없죠. 예. 멀티 멀티 멀티.
<laughs>
어제가 왜
이게
채팅이 한두 번 올라온 게
나와?
변현제 선수의 지금 답안이고요.
아니야 성대야. 내가 일부러 말 안 해줬는데 너 스카웃 도배가 되더라.
이제 조기석 선수가 진짜 낚아먹을 때가 됐습니다.
김명운 씨, 저도 오늘 그 배창민 씨가 핑가입하는 거 일부러 안 해줬어요.
그렇죠.
아이씨 배창민 씨가 왜 와.
아니 진짜로.
점점 사라질 것
구라치지 마.
아, 진, 아니 아니 그러니까 배창민 본인은 아닌데 아까 배창민
같은데요.
변현제 선수가 이쯤 오면은 사실
그 짜 배창민이 저기 애드보드
아
아니, 그래.
핑가입하는 거 씹어줬어요.
올킬 욕심이 저는 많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성대야, 근데 어제 지더라도 그 스카웃은 잡고 지지 그랬냐.
<laughs> 그래서 백팔십.
스카웃도 못 잡았어?
변현제 패시브 자만이 있어요.
민철이 형 봤어요?
안 나올 것 같아요.
보진 못했어, 나 게임.
네, 자만이.
그러니까
근데 스카웃이 계속
민철이 형도 봤
괜히 설레발 치다가 괜히
살았다고 하긴 하더만.
민철이 형도 봤으면 링쇼브 쳤다고 뭐라 했겠지.
까불다가 백팔십만 원 눈앞에서 날리느니.
본인도 오늘 쳤으면.
지금 게임 플레이하는 거 보면은
응.
저걸 링쇼브 왜 치냐고.
이게 진짜 약간 이재호 느낌이잖아요.
다 왔어요, 다.
아니, 링쇼브는 저그라면은 근데 다들 공감할 거야.
되게 지금 어, 안정적으로 지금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인구 십팔이니까 십팔 주 동안, 아니, 맞지?
치고 싶어.
구 주 동안 안
치고 싶긴 하지.
네.
나왔잖아요, 지금 올킬이.
아, 저그는 링쇼브를 근데 하고 싶어.
그렇죠. 자, 조기석 선수도 따라가는 플레이
그걸 참지
네.
고요.
못해.
command center까지 지어줍니다. 아, 셔틀로도 진짜 드라군에 목숨을 걸고 합니다.
우와. 우와.
마인은 잘
아,
근데 죽었어요.
심어, 성, 여기가, 기석이가.
자, 인구수 백사십칠 대 백십.
자, 셔틀 소급이 아직 안 돼 있었죠, 방금.
그래도 뭔가 현제가 막타 치고 올킬 할 것 같다.
센터 쪽에서 다섯 시 위쪽.
빨라 보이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올킬 하면 안 되는데. 나 그럼
아 나는 그냥
안 돼 있는 걸로 좀 보였고요.
다음부터 그냥 정치 안 나와야겠다.
그리고 이 경기
예, 안
네,
보고 안
됐네요.
소급 아직 안 됐네요.
가야겠다. 뭐 올킬하는 거 보고 짜증났어.
자, 이거 한번 소모전 하러 가는 건가요?
배 아파도 그 의욕이 안 날 것 같아.
발업된 zealot과 삼 셔틀
나도 이거 보고 안 볼래, 그냥.
근데 어차피 너네 올킬 못할
라고 사실 자,
나고요.
텐데 왜
probe 일단
아니, 그러니까 내가
올킬 상대 보지?
보면서 자, 저기서 세 시 쪽에서 너무 좋은
내가 먹겠다는 마인드는 그는
그게 뭔 소리야, 근데 형 또?
플레이죠, 이거?
다른 사람 욕먹는 거야.
오호, 야야야야야야야,
나 할 수
이런 게 계속
야야, 그래,
있어.
긁어줘.
쫓아, 쫓아,
나 이겼으면 했어.
상대 긁어줘야 돼요.
내가 가능성이 제일 높았어.
쫓아, 예예예예예 예, 예, probe 쫓아가면서, probe 쫓아가면서.
뭘 높아, 형. 가능성 없어.
너무 좋죠.
원드랍십이 그렇게 털리는 거 보면.
자, 이러면서 열두 시 쪽 안 먹잖아.
오, 오,
안 먹잖아.
아니 형,
이거 이거
왔어,
나는 명훈이 형 그
낚아 그죠?
왔어요.
살살 뒤로 빼면
dropship에 털릴 때 진짜 아까 그 스타디코
마이.
살살 뒤로 빼면서 조기석 이 게임의 첫 득점입니다.
이야기했을 때 그분들 보는 것 같더라.
근데 이렇게 살살 긁어주면서 어?
디코에 바로 초대했어야 됐어.
어, 뭐야? 이 킬 그리고
그 성대야.
자,
어제
얼씨구
어? 변현제 선수가 화나서 들어오게끔
라데온에서 깨모 형이 똑같이 깨친 저거 했거든?
누수되는데요. 물 셉니다.
깨모 형은 그래도 잘하던데?
들어와요. 들어와요.
위쪽에 탱크,
끝나나?
상대가 다르
아래쪽에 탱크, 자 들어오고 있는 자
야, 근데
상대가 다르잖아.
삼 셔틀, 삼 셔틀, 삼 셔틀, 삼 셔틀.
마인 위치가 조금 애매해. 마인 위치가.
막으면은 괜찮을 텐데.
아, 마인 복사. 아, 마인 위치가 조금 마인 마인이 계속 우리 편이 아니에요.
다시 다 털어가지고 막으면은?
마인이.
자, 일단 탱크는
못 막나?
마인이 우리 편이 아니야. 야, 물량에서 예, 먹히네요.
zealot이 붙는다?
위에도 병력을 내리고 있는 변현제.
토스 돈이 너무 많아.
가 깨지나요, 저거?
완벽합니다. 예, 깔끔하고요.
네.
와, 저 command가 깨져?
완벽하고요.
올킬 눈앞에.
예, 플레이 흠잡을 데가 없어요.
올킬 눈앞에.
김지성 나와! 이거는 와.
예, 사, 사실 지난 시즌에도요.
근데 이게 종체하면은 이게 시간이 이게 여섯 시라서 이거 내가 좀 이게 패턴이 안
토스팀이 그렇게 강세일 때
맞아요. 그 말하는지 알아요.
맞아.
변현제 선수가 이 승이 다였습니다.
나도 그렇긴 해.
근데 뭐 한 시간 차이인데.
네.
야, 근데 이번 시즌 와서 벌써 이거 이기면 삼 승이거든요?
아, 다섯 시에 와서 손 풀어야지.
아.
이재호도 그러고 오늘.
근데 이재호 선수의 삼 킬이 지금 빛이 발할 수 있어요.
예. 그쵸.
와, 진짜 최선을 다한다.
야, 진짜. 어.
둘 다? 예.
자, 이거 이기면 변현제 선수 오늘 올킬까지 한 걸음 남은 겁니다. 이 게임 잡으면요.
김지성 선수만 남게 되는 거예요.
이게 프로리그 때문에 한 시간 땡겼나? 기억이 안 나.
리버가 지금 아직 살아서 아케이드를 탔다 내렸다 하고 있고요.
어, 그럴걸?
밑에서 zealot들이 난동 부리고 있고
게임 보면은 진짜 진짜 이게 정성 들어간 게 보이지 않아요?
그럼 다음 주에 성대가 또 주장이야?
구석에 내려가죠.
그치?
예, 예.
와, 십일 킬!
맞아요?
음.
자만을 안 해요.
아, <laughs> 리버잖아요, 리버.
저것도 테오스포 본진. 예.
십일 킬 리버. 대피.
아이, 그래도 또 성대가 나한테 해달라고
어디서 계속 칼 들어가네.
아, 자자자, 리버 십삼 킬.
하겠네. 해줄까? 같이 해줘?
이어집니다. 공격.
지지.
지!
성대? 아니면 뭐 석현이 형 부르던지.
십삼 분 오십구 초!
근데 요새 저그, 가- 저그 할 사람 존나 없긴 해.
한 개를, 한 계단, 한 계름입니다.
석현이 형
진짜 일중 한 명 빼고.
한 번 한 계단.
부르던지.
이거
아,
일레 한 사람 많이 없어가지고.
변현제 선수 입장에서 오늘 올킬하면은 이재호 선수는 삼 승 일 패하고 우승 못하면 억울하죠.
김지성 상황이었으면은 그냥 command 박았다.
지지.
저기서 터렛을 짓네?
지지입니다.
아, 나 그냥 드라멀티나 할 거 일꾼 많았을 것 같은데. 아, 왜 배떠만 생각했지?
인구수 십. 지지.
에이비.
지지!
아, 속았어요.
끝났습니다.
속았어.